이번 단원은 닮음의 활용입니다. 지금까지 닮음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배웠는데 이번 단원은 그동안 배운 것에서 조금만 더 생각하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부담이 크지 않을 것입니다. 일단 어떤 내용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닮은 평면 도형에서의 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오른쪽 그림에서와 같은 닮은 두 평면 도형의 닮은 비가 m 대 n일 때 그 둘레의 길이의 비도 m 대 n이고 넓이의 비는 m제곱 대 n제곱이라는 내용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닮음인 것을 확인하고 모서리 길이의 비가 m 대 n인 것에 대해서는 배웠지만 지금 이 내용은 한 모서리가 아니라 도형 전체 둘레의 길이입니다. 그리고 넓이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넓이의 비도 있다는 사실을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것이죠. 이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둘레 길이의 비가 m 대 n이라는 것은 여기 그림을 보시면 한 모서리의 길이의 비가 m 대 n이죠. 요 내용이 m 대 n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도 길이의 비가 m 대 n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도 서로 길이의 비가 m 대 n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비가 m 대 n이기 때문에 여기 세 모서리를 합한 것의 길이의 비도 역시 m 대 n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식을 보시면 삼각형 길이를 모두 합했을 때 공통인 m을 묶어서 표현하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옵니다. 길이의 비가 n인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모든 모서리에 합을 했을 때 공통인 n이 나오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오죠. 그러면 이 두 가지가 공통이기 때문에 서로 약분이 되죠. 그러면 남아있는 것은 m 대 n입니다. 넓이의 비의 경우는 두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해 볼까요? 첫 번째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이 MA, 그 다음에 높이가 MH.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이고 두 번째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이 수식을 정리하면은 2분의 1 m제곱 AH 그리고 2분의 1 n제곱 AH인데 여기서 AH 약분하고 2분의 1도 약분을 하게 되면은 남아있는 것은 m제곱 대 n제곱이죠. 넓이의 비에 대해서는 그동안은 생각해 본 적이 없을 텐데 실제로 많은 곳에서 이 내용이 사용됩니다. 여러분이 많이 보시는 TV나 모니터의 경우에 이런 모니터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2배, 세로의 길이가 2배라면은 이 두 개의 닮은 비는 1대 2겠죠. 닮은 비는 1대 2인데 넓이는 이런 모니터가 4개가 들어가는 넓이죠. 그래서 넓이의 비는 1대 4가 됩니다. 이것은 1의 제곱 대 2의 제곱과 똑같은 것이죠. 길이의 비로 넓이의 비까지 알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닮은 입체 도형에서의 비입니다. 좀 전에는 평면 도형을 봤는데 이번에는 입체 도형으로 달라진 것이죠. 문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입체 도형의 닮은 비가 m 대 n일 때 겉넓이의 비는 m제곱 대 n제곱, 그리고 부피의 비는 m세제곱 대 n세제곱이라는 얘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닮은 비라는 것은 길이의 비죠. 길이의 비가 m 대 n일 때 겉넓이의 비, 넓이의 비가 m제곱 대 n제곱이라는 것은 방금 한번 확인했죠. 그런데 이번에는 부피의 비는 m세제곱 대 n세제곱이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두 개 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겉넓이의 비가 m제곱 대 n제곱인 것은 길이의 비가 m 대 n인 입체도형의 모든 겉넓이들을 다 더해 봤을 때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입체도형의 모든 겉넓이를 합친 것은 이런 식이 나오게 되죠. 이 두 식을 정리하면 공통인 m제곱, 공통인 n제곱이 나오게 되고 그 공통인 부분을 따로 빼서 정리해 보면은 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나오는데 이것은 서로 공통이죠. 그래서 두 개를 약분을 하게 되면 그리고 2도 약분을 하게 되면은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 결과는 m제곱 대 n제곱이 남게 됩니다. 부피의 비는 계산은 좀 더 간편해지는데요. 첫 번째 도형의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MA 곱하기 MB 곱하기 MC. 두 번째 도형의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NA 곱하기 NB 곱하기 NC. 그래서 양쪽 식을 정리해보면 M세제곱에 ABC, N세제곱에 ABC가 나오고 ABC가 서로 똑같기 때문에 약분이 되면 M세제곱 대 N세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한번 그려볼까요? 이런 직육면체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길이의 비가 2배인 직육면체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겠죠. 이런 직육면체가 이런 모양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길이의 비가 1대 2입니다. 그러면 큰 직육면체 안에는 아까 그렸던 작은 직육면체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겠죠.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 위로도 직육면체가 하나 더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 옆에도 또 직육면체가 하나 더 들어가겠죠. 그리고 앞에 그렸던 이 네 개의 작은 직육면체가 요 뒤쪽에도 똑같이 있겠죠. 그러면은 8개가 생기게 됩니다. 길이의 비가 1대 2인데 부피의 비는 1대 8이 되는 것이죠. 이것을 정리해보면은 1의 세제곱 대 2의 세제곱이 되는 것입니다. 이 그림을 보고 좀 이해가 더 쉬워졌는지 모르겠네요. 축도와 축척은 지도를 볼 때 주로 나오는 말인데요. 축도는 어떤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줄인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축척은 길이의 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척이라는 것은 실제 길이에 대한 축도에서의 길이의 비를 나타낸 것이죠. 그래서 지도를 자세히 보시면 5만 대 1 축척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 5만 대 1 축척은 5만 센티미터를 1센티미터로 그린 것을 말합니다. 다음에 지도를 볼 기회가 되면 유심히 살펴보세요.
지금까지 길고 길었던 닮음이 끝났습니다. 학기 앞에서 배웠던 삼각형과 사각형과는 성격이 좀 다르기 때문에 좀 더 어려웠을 것이라고 생각되는데 헷갈리지 않게 잘 정리하고 문제도 잘 풀었으면 좋겠습니다.